이렇게 항상 이렇게 작업하는 사람들, 이렇게 손 작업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이게 외전되면서 되게 긴장하는 머슬이에요. 그래서 이게 미용사, 예를 들어서 미용사도 마찬가지로, 미용사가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라운드가 되면서 팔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능형근이 통증이 오고, 그냥 자세성으로 이렇게 있는 사람들은 기립근 쪽이 이렇게 문제가 생기시고, 그래서 이렇게 미용사인데 등이 결리다. 그러면 형근이 이렇게 거상된 상태에서 뭐가 좀 많이 쓰신다. 그런 거를 뭔 일을 많이 하시는지 생각을 하고 감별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능형근은 이렇게 이게 약간 대각선 방향입니다. 대각선 방향이기 때문에 이렇게 옆으로 들어가요. 옆으로. 우리도 초음파 거상 이렇게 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능형근이가 안 좋을 수가 있어. 이게 능형근 자체가. 자, 약간 45도로 들어가셔야 돼요. 이렇게 있는 거기 때문에 결방향입니다. 결방향 항상. 그 다음에 약간 내려와서, 여긴 괜찮고, 약간 위쪽이 그러시네요. 여기가 어이구, 여기 자, 가볍게 수지갑 주고 으깨야 돼요. 여기 오늘 놀이기구 누가 영업한 거야? 놀이기구 이거. 자, 가볍게 수지갑 주고 회선. 자, 힘 빼고. 자, 한 번 더 여기 느껴지시죠? 어머니 여기 풀어야 돼, 여기. 자, 수지갑 가볍게 후, 힘 빼고. 그 다음에 뭐 가볍게 또 마무리 좀 이렇게 으깨 주시고. 자, 반대쪽으로 보면 어떤가 한번 또. 그래서 항상 근육의 결을 먼저 생각하시고 수지갑을 줘서 느낌이 어떤지, 다시 여기 느낌이 어떤지. 여기는 또 괜찮네. 이 초음파라니까 이거. 여기는 괜찮아요. 여기는 괜찮잖아요, 여기. 그죠? 여기는 그래도 좀 낫네. 그래서 여기가 여기 찾았다고 싶으면 수지갑 주고 회선 으깨 주시고, 다시 힘 빼고 다시 수지갑 으깨 주시고. 자, 일어나 앉아보세요. 이제 스트레칭. 자, 능형근 스트레칭 첫 번째, 나를 사랑하자. 나를 사랑하자. 자, 이렇게 해서 이걸 교차 이렇게 당겨줘야 돼. 이렇게. 다시. 자, 사랑해 봐요. 사랑해. 다시. 이게 one. 두 번째는 팔꿈치를, 손바닥을 붙이고, 팔꿈치를 붙이고 up. 다시 팔꿈치 붙이고 up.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안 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양쪽